할렐루야. 오월 십삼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 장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사십사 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다왕 아사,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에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델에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악을 행해 악을 더욱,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이 주셨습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조를 좀 다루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솔로몬 아들 르호보암 때 갈라져서 여로보암이 왕이 되었죠. 그래서 기준이 여로보암 왕입니다. 남유다는 다윗 왕이 기준이고요. 그래서 다윗 왕의 길로 행하였더라, 뭐 다윗 왕의 길을 걷지 않았더라, 이런 표현이 나오고요. 북이스라엘은 어, 그가 여로보암처럼 악을 행하여, 뭐 또는 여로보암보다 더 악하여, 뭐 이런 표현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이스라엘의 어, 어쨌든 여러분 시작 기준이 참 중요한데, 북이스라엘의 기준이 여로보암이 됐는데 그 기준은 악한 기준이 됐고, 남유다는 다윗 왕의 기준인데 그 기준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기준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어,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오다 보면 항상 어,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뭐 행하였다 뭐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이제 어떤 정통성이 없습니다. 다윗 왕가는, 남유다는 다윗 왕가에 잘하든 못하든 그 아들들이 계속해서 이어가는데, 북이스라엘은 어, 어떤 한 이 대 정도 이어지다가 반란이 일어나고 또 한 당대에서 끝나기도 하고 또 한 일, 이 대 이어지다 또 끝나고 이런 식입니다. 여로보암이 처음에 있었는데 여로보암이 죽었죠. 어, 그리고 이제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되었다가 어, 이제 바사가 어, 이제 나답을 또 죽이고 반란을 일으키고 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엘라가 또 왕이 되었다가 어, 시므리가 엘라를 죽이고 다시 왕이 되었다가 며칠 못 가서 오므리가 시므리를 죽이고 또 왕이 되었다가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벌써 어, 여, 여로보암, 나답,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여섯 왕들이 있는데 이 왕들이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짧으면 칠 일 천하입니다. 어, 여기 보면 시므리 같은 경우는 어, 그가 어, 이제, 어, 이제 왕이 되었다가 십오 절에 보면 유다왕 아사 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엘라를 이제 죽이고 반역하고 디르사에서 왕이 된데 칠 일 동안 왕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 그 시-, 시므리가 왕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전쟁에 나가 있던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그 병사들이 왕으로 세우고 오므리가 이제 쳐들어오니까 시므리가 아, 자기가 그 이제 싸워서 이길 힘이 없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어, 자살을 하는데, 어, 나만 죽겠느냐? 이 왕궁이라도 불태워라 이러면서 십팔 절에 왕궁에 불을 지르고 자기도 그 가운데서 같이 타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당한 명분 없이 이 욕심으로 그 권력을 찬탈한 계속해서 이제 쿠데타가 반복되는데 겨우 칠 일 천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므리가 왕이 되었는데 그랬더니 또 다른, 어, 군대 장관이 어, 왜 오므리가 왕이 되지? 나도 될 수 있는데? 그러면서, 어, 이제 이십일 절에 보면, 어, 이제 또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왕으로 세우려고 하면서 백성들이 오므리를 따르는 편과 이제 그 디브니를 따르는 편, 그래서 절반으로 나누어져서, 어, 무려 사 년 동안 내전이 일어납니다. 결국은 이제 오므리가 이기고요. 이제 오므리 왕조가 또 시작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오므리의 아들이 그 악한 아합 왕이 나오는 겁니다. 아합, 이세벨, 엘리야 선지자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아합 왕, 그리고 그보다 더 악한 부인 이세벨, 그리고 갈멜산에서 그들의 거짓 선지자와 싸웠던 엘리야. 이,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아주 영적인 어두운 역사들이 이제 계속 반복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이 오므리 왕조는 이제 한 가지 업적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사마리아를 북이스라엘의 수도로 세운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면 어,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리고 그 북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습니다. 남유다의 수도는 예루살렘이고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그전에는 뭐 세겜도 됐다가 뭐, 뭐 여러 가지 왔다 갔다 하다가 베델도 됐다가 지금 이제 오므리 왕조 때 사마리아를 수도로 이제 확정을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사마리아가 쭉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되는 것이죠. 어, 근데 이런 평가들이 보면 아까 이십육 절에 이런 왕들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여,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기준이 됐는데 이게 악한 왕의 표준이 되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하였고 여호와 하나님을 노하게 하였더라. 그리고 어, 그도 이제 십이 년 통치하고 죽고 그의 아들 아합이 예, 왕이 되는데 그의 아들은 또 더 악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이 몇 가지 있죠. 첫째는 뭐냐 하면, 어, 부모가 어떻든 내가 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예전에, 어, 상담 제가 석사 공부를 했는데 그때 보면 뭐 가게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 뭐 이런 표현들을 썼어요. 근데 저는 그런 표현을, 어, 잘 선호하지는 않는데 일리는 있습니다. 가게에 흐르는 저주를 끊으라라는 말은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알코올 중독 아버지가 있으면 그 아들이나 딸도 알코올 중독이 되기 쉽다는 거예요. 폭력을 쓰는 아버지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어, 그들도 폭력을 쓰기 쉽다는 거예요. 또 그 뭐 아버지가 또 뭐 이렇게 외도를 해서 가정이 깨어졌는데, 어, 그래서 그게 그게 싫었는데 또 자녀들도 그 길을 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가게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라는 그런 표현은, 어, 사실 옳은 표현은 아닌데, 근데 일정 부분 또 설득력이 있는 것은 보고 배운 대로 자기도 모르게 그걸 싫어하면서 따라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말씀드린 것처럼 아, 집에서 아버지가 맨날 술을 마셨어요. 그 이제 자녀들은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아버지가 일도 안 하고 그것 때문에 가정이 온전하지도 않고, 자기도 이제 나중에 어른이 되고 뭐 결혼을 하거나 이랬는데 자기도 힘들면 아버지가 뭘 했더라? 아, 술을 마셨지. 그 자기도 그걸 모르, 자기도 모르게 그걸 그렇게 싫어했는데 아, 자기도 이제 술을 찾게 되고 뭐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다는 거죠. 아, 결혼을 했는데 맨날 아버지가 엄마를 때렸어요. 그게 그렇게 싫었어요. 그리고 엄마의 울음소리, 가정이 맨날 깨지는 소리, 그 자녀들이 맨날 두려움에 떨었어요. 너무 싫었는데 그래서 자기는 결혼하기를 꺼렸어요. 왜냐하면 내가 결혼하면 내가 온전히 가정을 잘 꾸릴 수 있을까? 근데 어쨌든 또 결혼을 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그러다가 여러분 뭐 갈등이 생겼는데 자기도 모르게 보고 배운 거를, 엄마를 때린 아버지를 보고 배웠듯이 자기도 모르게 폭력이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폭력은 한 번 폭력하면 계속 반복입니다. 여러분, 죄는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한 번 때리면 그 다음에 또 때릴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안 하는 게 중요하지 한 번 물꼬를 트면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 결국은 또 자기도 폭력적인 아버지가 되고 남편이 되고 가장이 된다. 뭐 이런, 그래서 그 이거를 끊는 것이 중요하다. 이제 핵심은 끊는 게 중요하다는데 이제 그런 걸 잘 설명을 하려고 하다 보니 뭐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 근데 저는 가계에 흐르는 저주라는 표현 자체를 어, 싫어하고 맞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이제 현대인들이 아, 이제 많은 죄를 이제 병으로 묘사를 합니다. 여러분, 죄는 죄로 다루고 예수님께로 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현대인들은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병으로 여기고 이상현상으로 여기고, 그리고 이걸 이제 뭐 상담가, 교육가, 그리고 뭐 어떤 또래 어떤 치료 집단 뭐 이런 식으로 가져가니까 여러분, 죄를 죄로 여기고 죄로 다룰 때 이것을 보다 정확하게 인식하고 바로잡을 수 있지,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상담으로 해결하고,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뭐 어떤 교육으로 해결하고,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이것을 어떤, 어 뭐 어떤 모임에서 해결하려고 한다는 것은 어 우리는 이제 성경적인 그 가치관으로 잘못됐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구약성, 오늘 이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어 계속해서 반복되는 죄, 그리고 반복되는 어떤 반역들, 반복되는 우상숭배들 이러면서 계속 나라가 어지러워지고, 그리고 백성들이 고통당하고, 그리고 자기도 불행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왕들이 다 불행해집니다. 계속해서 보면 모반하고 반역하고 죽이고 자기도 죽고 그런 역사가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내가 선한 왕이 돼야죠. 내가 끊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사람도 유대인들입니다. 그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도 율법이 있어요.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한 사람이 결단을 하는 거예요. 어느 왕이 일어났을 때 결단을 하는 겁니다. 이제 나중에 그 북이스라엘에도 그런 왕들이 한두 명 일어나는데 한 사람이 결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 때에는 끊겠다. 내 때에는 반복되는 우상숭배, 내 때에는 반복되는 그런 어, 내분, 갈등, 또 내전 이런 거 하지 않겠다. 내 때에는 하나님을 섬기겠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다윗 왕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게 어렵죠. 왜냐하면 출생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쿠데타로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내가 반역으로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그걸 유지하려다 보니까 다시 힘이 필요하고 또 제압해야 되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기 때문에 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어렵기 때문에 내 힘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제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고 우리 개인적인 죄도 마찬가지고 어떤 모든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렵지만 내 때에서 잘못된 것들을 끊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사는 거예요. 아, 그래. 우리 부모는 주구장창 싸웠다. 나도 싸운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안 하겠다. 뭐, 아, 우리 집안 전통이 좀 혈기가 많다. 나도 혈기가 있다. 아, 나는 혈기가 없다. 나는 그리스도의 온유함을 배운다. 이렇게 가는 거죠. 아, 뭐, 뭐, 뭐 이런 우리가 여러 가지 핑계들을 댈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게 보이지 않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어, 우리가 결단을 하는 거죠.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나에게서는 이것을 끊어낸다. 이 죄를 끊어낸다. 이 결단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북이스라엘은 이 반복되는 이 피해 역사, 반복되는 폭력의 역사, 그리고 반복되는 우상숭배의 역사, 그리고 그렇게 차지한 권력 자리는 결국은 자기도 그러한 폭력과 그러한 내분과 갈등과 또 반역으로 자기도 자리를 잃어버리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답은 여러분 늘 하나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부어주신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그리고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 북이스라엘에 반복되는 이 반역과 폭력 그리고 내전, 내분, 갈등 이것에는 사실은 근본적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수많은 왕들이 일어났다가 또 사라지고 죽고 또 새로운 왕들이 일어나고 이런 역사들을 보면서 백성들은 고통당하고 나라는 어지러워지고 하나님은 마음 아파하시고 자기들은 두려움에 떨다가 자기들도 고통 속에서 이렇게 사라지는 이런 역사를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끊어내지 못하는 죄의 반복되는 역사를 바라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아, 참 어떠한 삶을 선택할 것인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의인에게 상 주시고 악인에게, 악인을 심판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도록 환경이 어떠하든 다른 사람들이 어떠하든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겠노라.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